이거 지금 <laughs> 제니 시리얼 그릇으로 유명했던 그릇의 시초.
그래?
역시 유행은 돌고 돈다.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파리에서의 공식 첫, 첫 일정입니다.
일정입니다.
여기는 아침 여덟 시 반에 파리. 우리 간밤에 너무 잘 자가지고 거의 뭐 몇 시간 좀 정도 잤죠?
거의 열두 시간 넘게 잤죠.
어, 열두 시간 넘게 잤어요. 일단 현금으로 탈 수 있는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 자기 우리 그거 가져왔어?
뭐? 헉, 안 갖고 왔어. 아,
근데 우리 되잖아, 어차피.
뭐가 돼?
이미지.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잖아.
찍을 수- 찍은 건 있지.
응.
Do we pay in cash? Two.
택시. 항상 보수 먼저 해야 돼.
공수.
안 그러면 무례한 사람이라서 안 돼. 프랑스 버스를 처음 타보았습니다. 엄청 길어요. 뭔가 지하철 같아, 이 중간에 이런 게. 그저 모든 게 신기합니다. 루브르 도착. 오! 루브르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까?
그럽시다. 이게 지금 다, 다 통째 박물관이네.
이게 다 궁전이라는 거네? 이렇게 해서. 음. 아, 여기 이 줄인 것 같아. 헐, 사람들 진짜 많아.
음.
너무 신기해.
음.
오늘 너무, 너무 춥고요.
너무 춥고요.
<laughs> 이건 잘 나오네.
음.
바로 앞에서 찍어보고 싶었답니다. 진짜 이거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들어갈 수 있네. 음, 음.
루브르에 들어왔다. 아니, 너무 꿈 같아요. 어때?
신기해.
어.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고. 꼭대기. 내려가 볼까요? 아, 진짜 넓어요. 이거 봐. 진짜 너무 좋아요.
원래 왕궁이었으나 천칠백구십삼 년 프랑스 대혁명 때 박물관이 되었으며 기원전 칠천 년부터 서기 천팔백오십 년대까지 예술품을 소장을 하고 있다. 컬렉션은 세, 서로 연결되는 세 개 전시관 다섯 개 층. <gasps> 슈일리, 미슐리의 드농. 드농관부터 그런가?
어.
어디가 드농이지? 여기가 드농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헐. 모나리자. <laughs> 엄청 크게 말해.
이런 식으로 분수가 돼 있었나 봐.
어, 원래 분수였다고?
어, 분수대가 위에 올려져 있었나 봐.
아, 아, 로마에 있었나 봐.
맞지? 머리를 들고 있는 거지?
머리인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음.
어, Muse of Comedy래. 우와.
코미디의 신?
어. 제 인생에 코미디를 많이 주세요. 코미디 여신. 아니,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아직 입구예요.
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어, 너무 쾌적하고 좋다. 꼭 예약하고 오시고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꼭 예약하고 오세요. 예약 줄도 좀 기다렸거든요.
겁나 길더라고요.
아, 예약 줄은 진짜 길고.
다 보려면 진짜 한 삼 일은 잡아야 될 듯.
음.
관을 하나씩 잡아서.
이제 진짜 작품들이 나옵니다. 우와. 여자가 너무 평화로워 보이고 사랑에 빠져 있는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사랑에 빠진 여자는 이런 얼굴인가 봐. 엄청 편안한 얼굴. 나, 아니 근데 여기 봐봐. 저 사람 눈빛을 봐. 완전 생생하게 보여?
어, 튀어나올 것 같아.
어. 이러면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보는 눈빛이 너무. 가볼까요?
네?
헐, 푸시케. 이거 그리스 로마 신화에 거기에 있던 그림이에요.
맞아.
만화책에.
그랬던 것 같아.
대박죠? 침대가 있어. 푸시케 꿀잠 자고 있어. 조세핀한테 지금 왕관 주는 거 아니야? 지금 저 왕비.
조세프?
저게 나폴레옹이고
어,
표정들이 진짜 진짜 볼만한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부러워하는 표정 같기도 하고 신기해하는 표정 같기도 하고 어, 모든 그 시선이 향하는 곳이 그 조세핀 왕비야.
음, 약간 질투하는 표정, 뭐, 저,
맨 뒤에 있는 사람까지도 다 그쪽을 쳐다보고 있더라고.
음,
아니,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사진 같아. 저기 니케. 니케 발견! 아폴론의 갤러리라는데?
한 삐까번쩍한다.
와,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진짜 보석이겠지?
이거
우와.
저 다이아몬드 봐봐.
왕비들의 보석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예쁘다. 진짜 좋겠다. 이 맛에 왕비했나 봐요. 그렇지 않나요?
응.
나폴레옹의 둘째 부인의 목걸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둘째 부인 할 만하네요.
나폴레옹이 이거 준다 그러면은 날 버리고 가는 건가요?
그리고 이거 봐. 저 안에 뭔가 그림 같은 게 있어.
음.
우와. 이건 약간 경주 그거 느낌이다.
그러니까 경주.
어.
근데 그, 그, 그렇게 따지면 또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거다 진짜.
그치. 루이 십사 세. 조, 조금 심술맞게 생긴 것 같은데요?
음. 아, 진주 저거 봐봐.
아, 너무 예쁘다. 내가 쓰면 예쁠 것 같아. <laughs> 아니 진주 미쳤다리 진짜? 와, 미쳤다 미쳤어. 이게 브로치. 너무 미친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본 소감은 나한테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그림의 디테일들인 것 같아.
음.
거의 사진스러운
자기는 나폴레옹의 대관식이 제일 인상 깊었구나.
어 그거 근데 아무튼 눈 뽑힐 것 같이 사람 쳐다보던 거 있잖아.
음.
바로 앞에서 벌어지는 씨엔엔 전쟁 뉴스 사진 같은 느낌? 자기는?
난 그 왕가들 보석 있었던, 어, 방금 본 거 방 자체가 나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
방금 본 거? 어. 그 방. 어, 맞아.
그냥 그 방이 너무 화려하게 꾸며져 있어서 그게 그때 이제 만들어져 있던 거면은 진짜 엄청 그런 부를 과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방이구나라는 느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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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주름 하나하나 디테일 미쳤다.
미쳤다.
떡볶이 먹고 싶다.
갑자기?
인간에게 치료받는 고양이과 동류, 동물의 모습입니다. 이제 모나리자를 영접하러 갑니다. 모나리자! 자, 모나리자 앞에 사람 엄청 많고요. 썬키가 지금 모나리자 앞인데 사람 엄청 많고요. 밀로의 비너스입니다. 아름답습니다. 어때, 비너스상?
그러니까 나한테 뭔가 좀 더 그런 임팩트 있었던 거는 그 반가사유상 같은 느낌? 근데 거기는 분위기 자체도 훨씬 엄숙하고 하니까 그런 거 같긴 한데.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런 게 너무 대단해. 이거, 이게, 이런 게.
다리랑. 근데 왜 다 위에를 벗고 다니는 거야? 그만큼 따뜻했나 봐. 그치?
그런가?
응. 대박이다. 이게 진짜 대박이다. 위엄이 느껴진다, 위엄이.
음.
아테네가 중성적이잖아. 그래서 그런가? 와, 대박입니다. 이게 엄청 위엄이 느껴지네, 실제로.
음, 되지.
어떻게 보면 밀로의 비너스보다 더 예, 이게 더. 어, 난 너무 신기한 게 여기 휠체어 타고 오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진짜. 어. 그런 어쨌든 접근성이 훨씬 잘 돼 있으니까 휠체어도 그렇고 유모차도 되게 많아.
어, 어, 맞아, 맞아. 웃긴 거 발견했어. 여기 지금 천이 있는데 이거 지금 종민이가 하고 있는 목도리 디자인과 똑같습니다.
목도리랑 똑같아.
보여주세요. <laughs> 목도리 디자인이랑 뭐 이런 섬유랑 지금 디자인 똑같다고요?
섬유랑 디자인이 똑같아.
무슨 일이고. 제니 시리얼 그릇으로 유명했던 그릇의 시초인 것 같습니다.
그래?
역시 유행은 돌고 돈다.
태양인가? 장기인가?
음. 뭐가 됐든 어쨌든 신기하다.
음.
가슴 아니야 저거? 그치? 그런 거 같은데?
그러게.
진짜야. 왜 웃어? 가슴이 웃겨?
뭔가 약간
어, 아, 아리아드네. 디오니소스의 와이프. 그러니까 여기 디오니소스처럼 포도가 있잖아.
포도를 이렇게 달아놨구나.
어, 어, 어. 크레테 섬의 딸이래. 와, 섬이 우리 아빠 거야. 개 좋겠다. 어, 와.
와.
함무라비 법전이고 책에서 책에서 배우던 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글이 다 새겨져 있어요. 뒷면까지. 자기를 함께 찍자. 함무라비 법전. 됐고?
왜 굴리는 거야?
더 가야 돼, 자기.
오랑제리. 아.
어, 더 많이 내린다.
어, 그러게. 얼른. 아이, 이런. 우야노. 저기 들어갈까 그냥?
일단 가죠. 그냥 가요, 우리.
응. 아. 사람 줄이 굉장히 깁니다.
사람, 사람 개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그리고 우린 비를 맞고 있습니다.
<laughs> 개 많고 비 맞고.
저 아저씨한테 물어보자.
Excuse me. We reserve two o'clock for we are.
Two o'clock? 오케이, 오케이. 오라.
저희 예약해서 진짜 빨리 들어왔습니다.
아,
예약 안 하고는 안 되겠.
큰일 날 뻔.
십이라고?
어. 새로운 경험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here.
음.
나비고를 이용한 뭐 대중교통.
파리 지하철 타보기.
오, 서네요.
오, 왔다 왔다.
조심하세요.
지하철이 왔어요. 맞아. 먹어보자. 미쳤어. 음, 맛있다. 그냥 토마토 소스랑 치즈 맛만으로도 이렇게 맛있을 수 있다니. 미쳤음. 잠깐만, 내가 한번 이거 찍어 먹어볼게. 어, 매운데? 우와.
나도 한번 뿌려 먹어봐야지.
조심해. 많이 뿌리면 자기한텐 매워. 이게 뭘까? 아니, 근데 처음 보는 종류의 핫소스야. 이거 물어봐줘.
음, 어, excuse me? 어, what is this?
아, 맥시.
You see? <laughs> 졸리지?
왜 집에 가서 편한 옷을 입고 있어? 집에 갑시다.
응.
아, 코리아. 어, 안녕하세요.
Yes. 어?
감사합니다.
아, 니다.